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그대는 선샤인.
네, 7월 29일 목요일입니다. 네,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목요일 아침 진행해 보겠습니다. 상인님들과의 그 소통 이야기, 또 그 마음속에 사연을 가지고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인데요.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시민DJ 세 번째 미녀 남상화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장사 준비하시고 계시는 상인님들, 네, 시원하게 세 번째 미녀가 힘 모아드리겠습니다. 목요일은 여러분들 버릴 것 하나도 없는 목요일인데요. 많이 덥습니다만 슬기로운 날로 서로 같이 만들어 보시는 7월의 다섯째 주네요, 벌써. 예, 여러분들 시작합니다. 첫 곡 신나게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신신애님의 웃으며 살자 듣고 오실게요. 구리전통시장 매주 목요일은요, 여러분들 칭찬하는 날입니다. 오전 11시부터 12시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만나러 갑니다의 시민DJ 세 번째 미녀 남상화입니다. 저의 프로그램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는요, 예, 오랫동안 이렇게 장사하시면서 서로의 마음과 마음을 확인하지 못해서 혹여라도 잠시라도 생겼었던 그런 생채기 등등 무심코 이렇게 지나치시는 일상의 많은 시간들 속에서요, 전통시장 안에 이용객 여러분들과의 하고 살고 하셨던 그 시간들, 고된 시간들로 또 하루가 저물어서 많은 것들을 또 지나쳐 살아가시지만 그 바쁜 생활들로 인해서 우리가 잊고 살았던, 놓쳐버렸던 일상, 이런 것들, 또 잃어버렸던 느낌들, 비껴갔었던 그런 감정, 네, 이런 것들을 느껴보는 사연 코너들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여러분들 이웃에 있는 친구나 지인분들이 마음에 더 위안을 줄 때가 있습니다. 종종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의 프로그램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는요. 서로의 마음을 나누시고 또 서로의 그 소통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시는 그런 배려 깊은 소통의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잠시 노래 신청곡 하시는 방법 쉽게 소개해 드릴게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가능하십니다. 참여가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가요. 010-2187-2902. 여러분들의 신청곡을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핸드폰 번호가요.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음악이 필요한 순간 010-2187-2902 마시고요. 강한 열정으로 꼭 지금 등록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굉장히 덥습니다. 무더운 여름 너무너무 덥습니다. 잠시라도 조금 편하게 시원하게 노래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김태연 아주 어린 가수죠. 네, 범 내려온다. 별사랑 은가은 곡이죠. 한방이야. 곡 듣고 오실게요.
날려줘요 한방에 브레스 나 한방이야.
와우, 네. 방금 신나는 곡 시원하게 한방으로 날려줬습니다. 네, 재밌게 들었는데요. 여러분들 생방송을 하다 보면은요. 네, 잠시 잠시 방송이 매끄럽지 할 때가 좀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좀 그랬는데요. 김태연의 범 내려온다는 네, 못 들려드렸고요. 별사랑 은가은 뚜개곡 한방이야 노래를 시원하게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상인님들, 이용객 여러분들 좋은 일들이 자꾸자꾸 생기도록 바람해 드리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덥지만 오늘도 아침부터 많이 덥습니다. 웃음 한 잔 시원하게 또 다독다독한 배려 한 잔으로 여러분 좋은 하루가 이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구리시장, 구리전통시장 너무너무 행복한 첫 코너입니다. 칭찬 주고 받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첫 코너 칭찬 주고받고는요, 이웃 사촌간의 이야기입니다. 또 시장 상인님들의 이야기 이렇게 전달하는 프로그램인데요. 10년 전쯤에 MBC 프로그램 중에서 칭찬합시다의 벤치마킹 프로그램입니다. 누군가를 이렇게 칭찬하면서 시작하는 하루하루 정말 너무나 너무나 멋진 일이 아닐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요, 바빠서라도 또 쑥스러워서라도 잠깐씩 놓쳐버리고 하지 못했던 말들 있습니다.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중에 우리가 매일 하면 좋은 이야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법이 담긴 말이라고 하는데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중요한 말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늘 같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말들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실천해 보겠습니다. 저도 이런 이야기를 하는 코너인데요. 서로 이렇게 놓치고 있었던 감사함, 고마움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전달하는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칭찬 주고받고 공감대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더울 때 가족들, 주변 사람들 어떻게 맞이하고 계실까요? 네, 여러분들 행복 바이러스가 라디오 부스까지 이렇게 퍼져오는 것 같은데요. 정말 칭찬은 칭찬을 낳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도 최고고요. 여러분들 오늘 폭염 특보죠. 요즘에. 네, 특보에 또 열돔 현상이라고 하죠. 무지무지하게 덥습니다. 열돔 현상. 여러분들 신경 많이 쓰시고 계실 텐데요. 신경 많이 쓰셔야겠습니다. 물도 많이 드시고요. 건강 정말 지나치지 않습니다. 너무 덥고 지치시기 전에 상인의 사무실 쪽으로 안쪽으로 오셔서 잠시라도 시원하게 계시는 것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인님들께서 항상 그 자리에서 또 밖에서 자리를 지키시면서 우리 전통시장을 이렇게 장사로 정의 있는 전통시장으로 함께 하시는 상인님들 정말 대단하시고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에요, 이렇게 시장 안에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요, 간판들이 육각형으로 이렇게 멋지게 바뀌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맞죠? 예쁘게 이렇게 통일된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또 이용객 여러분들의 방문 그리고 정을 나누고 또 덤벼주시는 우리 전통시장인데요.
전통시장이야말로 정말 온화하고 시원함을 주는 발길 닿는 곳 맞습니다. 정말 구리전통시장 자랑입니다. 그런데 또 거기에 보이는 라디오 있죠. 자랑하고 싶어서 제가 칭찬을 이렇게 같이 하고 있는데요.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상인님들, 이용령 여러분들 기분 좋게 그냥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7월 엊그제 저희가 구리 FM 주파수 방송국 허가를 우리 PD님이 받아내셨습니다. 정원준 PD님 만세 만세 만만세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성실하게 많이 많이 노력하신 결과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 정원준 PD님 커다란 힘, 힘껏 쏟은 그 성실, 노력, 결과가 정말 멋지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리시의 자랑인데요. 그리고 여러분들 구리시 전체가 모두 모두 염원한 구리 FM에 관심을 주신 모든 분들께도 방송을 통해서 세 번째 미녀가 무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만세입니다. 만만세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올여름 걱정 없이 지내시면 좋겠고요. 8월 초에는 또 입추가 절기가 찾아옵니다. 네, 폭염아 물러가거라. 엄청난 7월을 여러분들 잘 이겨내셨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좋은 일들만 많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또 자랑, 칭찬 또 이렇게 했는데요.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렇게 칭찬하는 목요일 날은 서로 맞아 맞아 이렇게 칭찬하시면 좋겠습니다. 노래 듣고 오시겠습니다. 장민호님의 마서라 마서라, 영탁님하고 유지광님이 불러줍니다. 연예인 꼭 듣고 오실게요. 와, 네, 신나셨죠? 방금 들으신 맛깔스럽던 이 노래는요, 영탁님과 가수의 듀엣 목소리로 연예인 였습니다. 멋진 스타일로 정말 시원하게 불러주네요. 시원한 그 영탁님의 목소리, 동굴보이스 류지광님, 우리까지 함께 신나게 들려주었습니다. 귓속이 여러분들 힐링 되게끔 들으셨을까요? 네, 노래들 참 잘도 부르신다. 짬뽕 가사 또 이렇게 들려오네요. 네, 재미지네요. 여러분들 가사가 톡톡 튀는 리듬까지 여름처럼 시원탈탈합니다. 흠뻑 들어보셨고요. 여러분들 일이 즐거우면 인생은 낙원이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무지무지하게 덥지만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더운 날에는 여러분들 부모님께 안부 전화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안하게 드셨는지, 잘 드시고 계시는지, 계속 더워지는 계절이지만 건강 잘 챙기시라고 말입니다. 네, 우리들은 또 때로는 누군가가 나를 믿어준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살아갈 힘이 있다고. 여러분 또 그 전곡은요. 네, 장민호님의 아서라 마서라. 아, 세 번째 미녀가 선곡해 봤는데요. 예전에 부모님이 또 이렇게 생각이 부모님들이 하셨던 말씀이 떠오르는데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다시 잘 새겨 들어라. 이런 말씀을 하셨던 부모님들도 생각이 납니다. 좋은 일들로 생각하고 좋은 행동으로 서로 잘 보듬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은 일상적인 거에서 사소한 데서 오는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네, 어쨌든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자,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 선곡과 사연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을 다운 받으시면 되는데요. 어플을 다운 받으시는 그곳에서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하신 후에 그 신청곡 코너에서 또 신청곡을 남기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이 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십니다. 어플리케이션으로 지금 보고 계시거나 사이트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네, 모두 모두 보이는 라디오로 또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참여, 관심 보여주세요. 아셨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향수를 만날 수 있는 두 번째 코너입니다. 복닥복닥 주머니 풀어보겠습니다. 예, 복닥복닥 이 코너는요, 여러분들이 예전에 생활하셨던 가족 간의 친구 간의 이야기, 추억거리 이야기인데요. 네, 이렇게 좋은 이야기, 예전 이야기, 에피소드 사연 이렇게 하나씩 들으시면서 또 하루가 이렇게 시작되시면 유쾌하고 또 행복한 하루가 또 대박나는 날이 보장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감성추억 많이들 갖고 계실 텐데요. 예전에 이렇게 더운 날에 밤낮 없이 이렇게 더운 날에 펌프질, 여러분들 펌프 아시죠? 펌프질 이렇게 서로 해주면서 등목해주면서 하셨던 그런 추억 갖고 계시나요? 아유, 예, 덥습니다. 7월을 어떤 추억들로 저장해 두셨나요?
또 이렇게 정말 짙은 녹음, 초록초록한 이런 추억들이 여러분들 어떤 추억들로 갖고 계실까요? 곱게 사랑으로 품고 계실 텐데요. 네, 여름에 이렇게 또 왜 여러분들 서리태 콩국수 많이 드시죠? 냉장고에서 또 이렇게 얼음 동동해서 콩국물 주셨던, 드셨던 이런 추억도 갖고 계실까요? 네, 대문을 열면 끓는 사연은 어느 집에나 다 있습니다. 살짝 미소가 생기는 코너인데요. 네, 오늘 첫 번째 코너는요. 여러분들 요즘에 옥수수 좀 많이 좀 드시고 계실까요? 네, 옥수수로 한 끼를 채우시는 이런 날도 여러분들은 있으셨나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미녀도 옥수수 엄청 좋아하는데요. 8555님, 855님, 이분 자그마한 체격이신데요. 동그란 두 눈을 가지신 빠른 말씨를 또 쓰십니다. 그런데 이 8555님은요, 예전부터 옥수수를 엄청이도 좋아하고 먹고 먹어야 했던 그런 주식이었다고 합니다. 특히나 여름철에, 거의 이렇게 여름철에는 옥수수로 끼니를 먹었다고 하는데요. 아, 세상에 그러셨군요. 저도 엄청 좋아하지만 어릴 때 부모님께서 각자 그 밭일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거의 언니랑만 놀고 그렇게 지낼 때 그저 먹는 거라는 여름에 먹는 거라고는 옥수수였다고 합니다. 옥수수 농사를 많이 진 것 같아요. 마루에도 부엌에도 방에도 여기저기 옥수수는요 소쿠리에 담아져 있었다고 합니다. 아우, 저는 어쩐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부럽습니다. 그런데 계속 그 옥수수는 한없이 손에 쥐어져 있었고 또 먹다 보면은요, 옥수수를 먹다 보면 밥은 먹기가 싫었다고 합니다. 또 옥수수 먹으면 배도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옥수수랑 잘 지냈다고 하시는 855님. 네, 고향이 강원도신데요. 그러셨군요. 특히나 이렇게 더운 여름철이면 정말로 밥맛도 요즘에 밥맛도 없고 그래서 또 옥수수를 쉴 새 없이 찾게 된다고 하시네요. 그러셨네. 네. 855님, 저희들은 도시에 이렇게 살았었고 살다 보면은 아주 좋은 간식이잖아요, 옥수수가. 강원도에 사실 때는, 성장할 때는 주식으로 분명 그러셨을 것 같네요.
그런데 여러분들 옥수수는 왜 우리가 이렇게 사서 쉽게 사서 또 나눠 먹는 간식으로 이렇게 나눠 먹는 정 깊은 간식 아닐까요? 그런 간식거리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나칠 수 없는 옥수수의 그 유혹 있죠. 유혹. 꼭 사게 되는 우리들의 그 여름 간식 1순위인데 맞죠 여러분들? 네, 맛있습니다. 좋습니다. 요즘 정말 옥수수 철인데요. 8555님 지금도 많이 좋아하는 거의 자주 먹는 옥수수라고 하는데요. 그러세요. 많이 드시면 되죠. 제철 음식인데. 네, 여러분들도 공감이 되어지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오늘 두 번째 코너 훈훈합니다. 외국 속담에 여러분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기 싫은 일에는 변명이 보이고 하고 싶은 일에는 방법이 보인다고 합니다. 예, 우리 좋은 세상 기대하면서 운동도 하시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부 전화 한 통 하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그 시절 아니면 요즘에 갑자기 이 모든 게 이렇게 소중하게 다가오시면 같이 공감하는 코너로 방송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가끔씩 코끝에 바람이 불어왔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요. 여러분들 어깨도 활짝 한번 펴보십시오. 노래 7월의 다섯째 주네요. 다섯째 주 중간에 노래 한 곡 더 듣고 오시겠습니다. 조항조 가수님입니다. 폭우 보실게요. 네, 정 많던 복닥복닥 했었던 그 시절 그 추억 떠올리면서 행복해질 수 있는 사연들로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느끼고 만들어가는 방송, 사람 향기 물씬 나는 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여러분 모두의 많은 참여, 관심, 열정 부탁드립니다. 저희 자 그러면은 야심차게 준비해봤습니다. 세 번째 코너죠. 따라해봐요 별명 이야기 시작합니다.
애틋한 별명 사연 세 번째 코너인데요. 서로의 이름 앞에 별명 붙여서 짓궂게도 심술궂게도 했었던, 재밌게 놀렸었던 초등학교 때나 요즘의 별명, 그 이유는 또 뭐고 사연이 뭔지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구리전통시장 날 따라 해봐요 심쿵 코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름이나 생김새를 가지고 별명 짓고 불리는 거는 예나 지금 똑같습니다. 네, 별명이요. 오늘 이 시간도 참 특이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뭘까요? 예, 아, 오늘은 뭐지? 예, 오늘 별명 신기한데요. 조를레이입니다. 조를레이. 뭐 사다로 조는 거 아니에요. 쫄라대는 거 아니고 조를레이. 재밌죠? 사연이 참 재밌는데요. 살면서 우리네는 얼마나 많은 것들을 놓치기도 하고 스쳐버리기도 하고 많은 일들로 우리가 또 그렇게 살고 있으리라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 4178님은요. 직장 다니는 분이에요. 4178님은 직장을 다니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누구나 그렇죠? 성실하게 일하다 보면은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고 출근해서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되고 퇴근하면 또 모임도 가야 되고 이러는 아들을 사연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실한 아들을 엄마가 잠시 여행을 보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92년생 아들입니다. 멋진 남자라고 하는데요. 여행을 보냈는데 보내고 보니 이 아들의 버킷리스트 있죠. 하고 싶은 거 해야 될 일들을, 예, 그 버킷리스트 중에는요. 아들이 여행 가서 제일 싼 차를 렌트를 해서 혼자 만끽하는 생활이 그리웠다고 아들이 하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사각 네모진 것도 아니고 직사각형도 아니고 그렇게 사각 비슷한 모양의 차량 레이 있어요. 레이를 빌려서 신나게 여행을 하면서 돌아다녔다고 하는 아들이 그렇게 힐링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젊습니다. 그죠? 92년생인데. 그래서 붙여본 별명이라고 하면서 아들이 그러더랍니다. 이 아들의 성씨가 조씨예요. 그리고 레이차를 빌렸잖아요. 그래서 조를레이라고 스스로 별명을 붙여서 부르면서 기분 좋게 이번 여행을 즐겼다고 하더랍니다.
그리고요, 조를레이인데 이 조를레이가 여행 버킷리스트 중에서 책 읽기를 해봐야겠다 마음을 먹고 여행 중에 가기 전에 책을 4권을 샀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를레이답게 한적한 곳에 카페에 가서 차를 세우고 책을 읽었다고 하는데요. 책 읽고 손에 쥔 모습을 또 엄마한테 인증샷을 보냈다고 합니다. 멋집니다. 그런데 조를레이가 정말 잘한 거는 본인이 읽기로 마음먹고 산 책을 4권을 다 읽었다 하면서 스스로 본인에게 대견하고 대단하다고 본인이 그렇게 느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이렇게 다 멋진 아들들을 두신 부모님들 계실 텐데요. 정말 가족이 최고입니다. 서로 보듬고 또 더 애정을 주는 건 어떨까요? 조를레이님, 지인의 아들이지만 칭찬하고 응원합니다. 조를레이, 조를레이. 네, 듣기도 꽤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조를레이 괜찮죠? 네, 칭찬 사연으로 오늘 찰랑찰랑하게 뿌듯뿌듯한, 네, 감회스러운 별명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환하게 크게 목청 크게 웃는 목요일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네, 제가 또 마지막 곡 선곡해 놓은 게 영탁님의 막걸리 한 잔을 해놨는데요. 네, 작은 것들이 모여서 또 중요한 멋진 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여러분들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가요, 010-2187-2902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들의 음악 친구로 세 번째가 우리 전통시장 라디오 부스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0 187 2902 이렇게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곡으로는 영탁님의 막걸리 한 잔 준비해놨고요. 여러분들 많이 덥습니다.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달 8월 5일 날 목요일인 것 같아요. 목요일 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7월도 잘 이겨내셨습니다, 여러분들. 네, 8월도 분명히 더 나은 각오로 힘내셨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덥지만 물도 많이 드시고 감기도 조심하시고 여러분 8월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막!